하면서 하루 24시간 늘 붙어 다닙니다. 고익사 가도 같이 가고, 밥을 먹어도 같이 가고, 아이 학원 가도 같이 가고, 늘 같이 있는 삶이 저는 굉장히 행복합니다. 아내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이제 제가 2006년도에 중국에서 만났던 그 CBMC가 현재 2023년을 이틀 앞두고 있는 지금 줄곧 CBMC가 나에게 무엇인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내가 만난 CBMC 때문에 가정의 모델을 발견해서 늘 봉사할 수 있었던 가정이 된 것 같습니다. 내가 만난 CBMC 때문에 선교 현장에서 교회가 할 수 없는 특수한 구령사업을 더욱 효과 있게 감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만난 CBMC 때문에 사업의 목표를 분명히 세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만난 CBMC 때문에 사업의 지역을 넓힐 수 있게 되었고 또 지혜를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만난 CBMC 때문에 우리 지회가 기대되고 우리 연합지회가 기대가 되고 오늘 이 자리에 초청받아 오신 VIP 분들이 기대가 됩니다. 함께 합시다. 뭐든지 함께 합시다. 입으로 꺼내기 힘든 것까지도 함께 내어놓을 때에 은밀히 들으시고 솔루션을 제공해 주실 하나님이 계십니다. 주님은 살아 역사하시며 부족한 우리들을 품으시고 안으시고 축복해 주시는 좋은 분이심을 간증하면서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곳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가득하기를 바라며 이상 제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